현재 휴장에 이제 들어간 상황이고요. 서부텍사스유 73불 50, 정확히 73불 50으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네, 서부텍사스유 런던장에서 한 차례 뚝 떨어졌었죠. 73불 초반까지 밀리다가 다시 뉴욕장 열리고 나서 다시 끌어올려 가지고 73불 70대까지 갔다가 좀 꺾이면서 73불 중반, 73불 50대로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뭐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한 차례 꺾이긴 꺾였었죠. 저는 요 74불 진입하면은 숏 진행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74불 진입이 글쎄 됐나 모르겠네요. 요 위에 라인이 정확히 74불 현물가인데, 네, 정확히 73불 99까지 갔었네요. 73불 99까지 갔었고, 네, 저는 74불 때 다시 온다면 들어가고 지금은 이제 또 지켜볼 생각입니다. 세팅만 74불 대에서 숏 포지션 세팅만 좀 해놓고, 네, 물론 오늘 됐으면은 뭐 조금 단타적으로는 이익 날 수 있는 뭐 그런 움직임인데, 현재 하여튼 전반적으로 보합세 나타내고 있지만은 73불 중반, 이게 밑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했던 거죠. 30분 봉에서 한번 4시간 봉 비교해 보면은, 네, 이렇게 70불 때까지 밀렸다가 지금 계속적으로, 네, 다만 이제 오늘, 네, 조금 이제 꺾인, 네, 그런 모습입니다. 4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 서부텍사스유 하여튼 계속적으로 하여튼 저는 숏 포지션 위주로 들어가는데 최대한 기다릴 생각입니다. 천연가스도 오늘 조금 꺾긴 꺾였는데 한때는 뉴욕장에서 3불 77까지 갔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봐도 이렇게 길게 피대침이 솟았죠. 4시간 봉으로 본 모습, 1시간 봉으로 한번 비교해서 보면은, 네, 오늘 한 차례 이렇게 오를 때 3불 77까지 갔다가 또 한 차례 뚝 떨어지면서 조금 주춤거렸는데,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상황 지켜보면은 날씨 영향도 있고 캐나다하고 미국 간의 에너지 쪽 10% 관세 그 영향도 좀 있고, 사실 요 천연가스, 뭐 원유, 대부분 많이, 대부분이라기보다는 뭐 거의 다지요. 뭐 캐나다에서 나오는 거의 다가 이제 미국 쪽으로 가는데 거기서 정유공장 거쳐서 다시 또 들어옵니다. 이게 참 창피한 얘기지만은 뭐 캐나다 정유공장이 없는 건 아닌데 캐나다의 대부분의 원유가 그대로 미국 쪽으로 가서 미국에서 정제 과정을 거치고 정유공장에서 다시 또 캐나다로 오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캐나다산 원유 대부분이요 샌드 오일이라 부르는 거죠. 샌드 오일. 그리고 이제 미국은 쉘 오일이라 부르는, 사실 조금 서로 성분이 좀 틀린 그런 오일인데, 그러한 이제 원유가 캐나다 거하고 미국 거와 섞여 가지고 정유공장 가서 가공을 거쳐서 다시 들어오는 구조. 그렇기 때문에 10% 관세 붙이면 미국도 사실 지장을 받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당장 10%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앞 한 4주 남았죠. 한 20, 한 7일 정도. 그리고 나면은 조금 요 가격 영향을 미치긴 미치겠죠. 10%니까. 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아마 이 최소한도 이 에너지 쪽에는 관세가 없어지지 않을까. 네, 뭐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뭐 지켜봐야겠죠. 현재 3불 70 천연가스 멈춰 있는 상황이고, 이제 휴장에 들어갔는데 하방 압력 받으면서 일단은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네, 오늘 WTI는 한 1% 이상 올라서 거의 뭐 물론 오른 건데 강보합으로 이제 보고 있고, 천연가스 같은 경우도 거의 한 2% 가깝게 올랐죠. 네, 오늘 하루 움직임. 네, 하루 움직이고 이제 옆에는 일주간, 네, 일주간 움직임. 일주간 움직임 보면은 물론 뭐 천연가스 상당히 변동이 높지요. 벌써 한 8% 가깝게, 8% 가깝게. 거기에 비해서 이제 WTI는 뭐 한 1% 정도인데, 네. 물론 1개월간하고 또 비교를 해봐야겠지만은, 네, 지금 그 옆이 이제 1개월간입니다. 1개월간 보면은 WTI는 그래도 아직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죠. 3% 이상, 네, 3% 이상 떨어져 있고, 네, 천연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연가스도 무려 12% 떨어져 있다. 최근에 그렇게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지난번에 뭐 4불 대 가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데 그만큼 천연가스가 변동성이 높다. 그리고 굉장히 투기성 상품이다 알 수가 있죠. 지금 1개월간이 이제 WTI 천연가스 둘 다 이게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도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현재 했던 1개월간, 이거는 1주간, 그다음에 일간, 네, 그런 움직임입니다. 네, 선물 3월분 보면 WTI 73불 초반, 그리고 천연가스는 3불 50으로 휴장에 들어간 상황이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연가스 오늘 인버스를 조금 물타기를 해가지고 한 마이너스 1% 정도 됐습니다. 어제 안 들어가고 오늘 들어갔으면 딱 좋을 뻔했는데 일단 뭐 어저께 오늘 사이에 조금씩 인버스, 네, 일단은 뭐 매집하고 있는데 글쎄요, 이 어카운트에서는 천주 H&D 콜드 같은 겁니다. 7불 대략 한 78이 평단가인데 오늘 한 7불 70대, 일단 뭐 7불대가 일단 글쎄요, 뭐 바닥이 될지는 뭐 두고 봐야겠죠. 네, 콜드 같은 경우에 오늘 28불대까지 갔었고요. 29불 초반으로 장이 마감됐는데 지금 이제 애프터장 진행 중이죠. 28불대, 29불대 오늘 하여튼 최근에 걸쳐서 가장 많이 내려갔었습니다. 네, 거기에 비해서 보일 오늘 69불대까지 갔었죠. 69불대까지 갔다가 67불 30대로 장이 마감되고 지금 애프터아워 마켓 진행 중입니다. 보일의 가격이죠. 네, 천연가스 1시간봉 현물가 챠트. 그래서 오늘 꺾임새를 보이면서 휴장에 들어갔는데 이번 주 글쎄요, 뭐 한 차례 꺾여서 다시 3불 60대, 3불 50대 현물가로 돌아갈지는 뭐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강하게 올라가다가 오늘 약간 꺾이는 양상 보이는데 여전히 강세는 강세죠. 3불 70으로 휴장에 들어간 상황에서 이제 조금 있으면 아시아장 시작하겠습니다.